안녕하세요. 자, 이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걸침. 아, 막고 늘 때 눈 먹자. 자, 가볍게 끊으면 뭐 또 손을 뺄 수도 있고요. 자, 갈라치기를 했는데 일단 눈 먹자 다가서고 두 칸 가면 그때 다시 지켜서. <clears throat> 약간 이런 거는 그 기세에서 좀 밀리는 수다, 뭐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거 교환하고 손을 뺐는데 돌이 이제 우하귀 쪽 응징을 하지 않고 여기 이런 데를 왔기 때문에 기세적인 면에서 좀 밀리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아, 붙이고 이건 일단은 자세가 괜찮죠, 이러면? 어, 상대분이 아주 싸움을 무지하게 싫어하시는 분이신가 보다. 음, 아니면은 저기 뭐 벌써 아우라를 느꼈나요? 제, 제 아우라를? 자, 일단 한 칸 다가섬으로 인해서 약간의 그 귀에 뒷맛을 조금이나마 없애고. 아, 이런 붙이는 수는 일단 좋은 수가 아닙니다. 왜냐? 가만히 늘기만 해도, 자, 요 형태 좀 여러분 어디서 좀 낯이 익죠? 화점에서 날일자 굳혀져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걸친 거야. 아주 이상하죠? 자, 젖혀서 막으면 단수까지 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득을 좀 봤죠? 백의 형태가 좀 우형이잖아. 자, 그 다음 이런 거 이을 필요 없죠, 지금은. 자, 그리고 지금 일단 집으로만 보면은 좌변 두 칸 굉장히 크고, 집으로만 보면 여기가 가장 크겠다. 뭐 두 칸 갈까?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를 두 칸 가잖아요? 제가 만약에 그럼 백이다 그러면 저 여기 젖혀 이을 것 같아. 그래서 이걸 가면 어떻게 되냐? 붙이고 삼삼 들어간다. 지금은 축이, 축은 유리하니까, 자, 일단 가볼까요? 돌이 있는데 일단 한번 가봐. 왜냐면 여기를 먼저 젖혀 이은 다음에 좀 아프거든요. 자, 일단 교환하고. 최강수는 여기서 백이 여기나 여기 두는 건데, 요거는 진짜 안 둘 것 같고 여기는 그나마 둘 것 같아요. 어? 뭐야? 야, 그걸 싸움이 싸움을 안 하시는 분인 줄 알았더니 어우, 그래도 그 화가 났나 보다.
음, 무슨 소리냐? 나도 싸울 줄 안다. 뭐 요런 메시지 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근데 지금 약간 백의 행마가 여기를 갖다 놨어요. 자, 일단 빠지면 단수 치겠다. 나가면 장문 씌우는 건 나가고 맞고 나가고 맞고 단수에 단수에 이었을 때 중앙에 약점이 있어가지고 여기 받아야 되는데 밀어서 나간다. 끊어진 약점이 있어요. 자, 수읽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음, 아니면 밀고 젖힐 때 여기를 젖히고 끊는다. 나가고 친다. 요런 식으로 처리만 해도 일단 뭐 흑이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렇게 가야 되나? 근데 이거 두고 젖힐 때 젖힌다. 잡으면 그냥 이어서. 자, 최강수는 저도 이건데 요렇게 해서 타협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린 또 최강수로 가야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이런 걸 원하시잖아. 수읽기 착오로 인한 바프고의 그 폭망 이런 거 좀 원하시지 않습니까? 이, 이건 뭐야 이게? 어, 이, 이러면은 이제 바둑이 끝났죠. 왜냐하면 이거는 찔림당하고 여기를 늘었을 때 이도라고 이도라고의 수상전인데 이거 딱 봐도 얘가 수가 더 많지 않습니까? 아닌가? 여기가 지금 찔림 당하는 순간에 옥집옥집의 수가 팍 줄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건 언제든지 이거 젖히고 호구 치면 살아있거든. 자, 백이 여기서 수를 아무리 늘려봐야 결국은 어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자, 지금 에이 젖힐 수가 없죠. 건너붙이는 수 있으니까. 자, 수상전 하자 이겁니다. 저도 이걸로 이제 타협은 여길 젖히고 호구 치는 건데 우린 또 타협 없지. 바둑 두는데 누가 타협을 합니까? 그냥 끝내고 빨리 마무리하는 거지. 배도 고픈데 바둑 뭐 질질 끌 필요 있습니까? 자, 단수. 자, 이으면 여기 이으면 그냥 아 이거 이으면 여길 치고 나가는 수가 있나? 그럼 막아서 찝으면 치고 이럴 때 어 그래. 그럼 이거 둘 때 여기를 이어야 되겠다. 뭐야? 그거를 둡니까? 자, 이거는 일단은 그냥 툭 툭 치면 여길 오고 치나? 선치중 가고 때려, 때려내는 게 좀 날려나요? 어차피 치중 가서 여긴 못 있거든. 자, 일단 혹시 모른 그 귀차니즘을 방비하기 위한, 그러니까 이거 때리고 요거 둘 때 이렇게 되면 요 패를 통해서 자꾸 뭐 시비를 또 걸어올 수 있으니까 일단 선치중 가서 수를 좀 줄여놓고 그 다음에 요 패를 하겠다.
뭐 상황에 따라서는 패 안 하고 백돌이 여기 와버리면은 이게 한 집 모양이 좀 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수상전 할 때 좀 귀찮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선취중 먼저 간 거고. 자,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팻감. 이게 팻감이야? 이게 팻감이야? 팻감인가? 어떻게 받아야지 잘 받았다고 소문이 날까요? 뭐 막아도 될 것 같긴 한데 막으면 때린다. 여기를 콱 집어서 이걸 치고 다시 때린다. 젖히면 이걸 젖혀 있는다. 고민스럽네. 참 팻감 같지도 않은 팻감이 두, 나오니까 이거 참 고민스럽네요. 음. 아유, 자, 젖혀 있고 이것도 이제 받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기를. 여길 막는 게 아니라 여길로 받았다 이거지. 아, 이거 여기도 한 집 내버립니다. 수 엄청 늘죠. 시중 오면 막고 두면 이제 바로 여기를 이어서, 자, 잡으러 오면 여기 놔야 되는데 이건 여기 이었을 때 백이 간 거 아닙니까? 젖혀 있는다. 젖혀 있고 저의 그 전광석화 같은 수읽기를 수읽기로 봤을 때는 백이 갔는데 초당 팔십 수를 보는 저의 앞에서 지금 상대가 뭐 하는 겁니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내가 괜히 초당 팔십 수를 보는 사람이 아닌데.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수를 봤죠 벌써. 어, 언제 봤을까? 여기까지 수를 여길 젖히고 단수 칠 때 벌써 봐놨어요. 자, 이거는 이제 뭔 뜻이냐면 때리면 이거 뭔 뜻이야? 자, 치중 오면 이거 안 때리고 여길 치고 이렇게 칩니다. 짠. 아, 아 이렇게 하고 침착하게 두 칸을 벌려서 개가를 가겠다. 개가를 가겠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부분 부분에서의 수를 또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상대분이 던질 마음이 없으니까. 자, 어깨 짚어서 삭감 들어갑니다. 침투할 필요가 없죠, 지금. 그냥 이렇게 지어주는 거야. 왜냐하면 바둑도 유리하고, 그리고 집이 나봐야 몇 집 안 돼. 열 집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굳이 열 집 깨려고 들어갈 이유가 없다는 거지.
자, 치면 늘면서 뭐 다 가져가세요 하는 거지. 가져가세요. 자, 그 다음 이런데 이제 중앙 두텁게 막아놔도 되고요. 자, 좌상귀가 좀 엷잖아. 그러면 좌상귀를 그냥 아예 확실하게 방어를 좀 해볼게요. 자, 치받고 늘면 한 칸 띄어서. 지금 이쪽이 견고하기 때문에 이런 거 붙이면 빠져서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고요. 자, 때리면 붙이는 맛 있으니까 날일자 가서 이거 방비. 그러면서 집 짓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좋은 자리고요. 자, 세전머리 맞아도 상관없죠. 지금은 상대방이 더 약하니까. 자, 있고. 일단 백도 못 살았죠. 못 살았다고. 자, 치중. 치, 맞고. 치받아야지. 그냥 젖혀 있기만 해도 이거 사활이 죽은 사활 아닙니까? 자, 이거 뭐 단수 쳐봐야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하고. 자, 이쪽에 뭐 맛이 있습니까? 맛이 있으면 뭐 받아줘야지. 자, 이거 뭐 받고 뛰어서 받고. 최대한 크게 잡아야 되니까. <clears throat> 자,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하고 복귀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더 이상 뭐 복귀할 게 없죠. 아니, 바둑 도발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잡혀 이거 잡혀 뭐 다 잡혔으니까 끊으면 단수 치고 막아서 잡히죠. 자, 요쪽에 약점 살짝 있는데 요런 거나 정, 요 정도나 보, 보강하고 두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 이제 뭐 막 나가네. 이제 상대가 이미 이성을 잃은 거야. 이미 그분이 오셨어. 그분이 오셨다고. 그분이 그분, 그분이 오셨다고. 자, 넘어가겠다. 바로 끊습니다. 치면 여길 잇는 순간에 단수. 이을 때 단수 쳐서. 자, 요렇게 마무리하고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여기서 눈목자 갔을 때 기세는 이거 아닙니까? 어. 저는 또 바둑은 또 기세를 좀 중요시하는 편이라서 옛날엔 안 그랬어요. 옛날엔 기세가 뭐야? 그냥 좀 뭐야? 그냥 살살살살 뒀지. 근데 이제는 승부의 세계를 떠난 지 오래되다 보니까 어, 이런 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흑이 원래는 이제 정석 진행이 요런 거나 요런 거를 놔야 되는데 손을 뺐잖아. 이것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정석도 마찬가지야. 손을 뺐으면 일단 끊으면서 가야지. 만약에 뭐 이런 데 가면 또 잡으면서. 흑이 발빨라 보이지만 백이 아주 그냥 착실하게 실리를 아주 크게 차지하고 있죠. 이러면 저라면 백을 잡아요. 왜냐하면은 이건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활발해 보이지만 확정가는 아니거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확정가이면서도 발전성도 아주 상당히 좋죠. 두텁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끊으면서 가는 게 기세가 아닐까 싶어요. 자, 그리고 이제 갈라침에 대해서 또 한 말씀 드리면 이천 년대 초반에는 이런 갈라침의 수가 아무렇지도 않게 두어졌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천천히 가는 거지. 특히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이창호 사범님께서 거의 뭐 주름 잡던 시대였으니까 요런 식의 행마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뭐 저부터가 어, 요럴 때는 뭐 걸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갈라치고 이렇게 두는구나. 이거를 당연시 생각을 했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바둑이 좀 바뀌어가지고 흑을 잡았을 때도 적극적인 게 있지만 백을 잡았을 때도 상대의 귀를 이렇게 쉽게 굳혀주는 행마는 약간 좀 피하시는 게 좋다. 요런 걸 이제 피하는 게 좋다라는 것을 배우고 깨달았죠. 그래서 지금은 요 갈라침 같은 경우도 굳이 따진다 그러면은 걸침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약간 그 현대 바둑과 조금 어울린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좋으시면 이걸 두셔도 돼요. 이게 잘못된 수라는 게 아니라 트렌드에 맞춰가자 이거지. 요즘 유행하는 막 요즘 애들이 쓰는 말 막 있잖아. 줄임말 같은 거 있는데 우리 때 썼던 줄임말 썼다가 완전히 그 어 막 꼰대 소리 듣, 듣는 거잖아요. 나중에 우리 <laughs> 내 제 아들하고 딸이 아들 둘에 딸 이렇게 있는데 걔네들이 쓰는 말 막 못 알아듣고 막 옛날 얘기했다가 막 그런 말 들을, 들을 수도 있잖아. 피해갈 수 없겠죠, 저도. 자, 어찌됐든 기세는 이걸로 요거 끊는 거고 굳이 간다 그러면 갈라침이 아니라 걸침 쪽으로 가는 게 좋다. 자, 그리고 붙이고 날일자 가니까 자세 괜찮죠?
그리고 두 칸. 백도 일단 견실하게 두고 있어요. 좋은 자리고. 자, 한 칸 다가섬. 요건 이제 돌이 하나일 때는 일, 이 이전 못 간 만큼 손해 아니냐라고 볼 수도 있지만 아마 이게 더 큰 거 아니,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이것도 좋은 자리긴 한데 여기 같은 경우가 여기 붙이는 수를 조금 방비하자라는 의미가 좀 있는 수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 백돌 두 점에 대한 압박도 은근히 보고 있는 거지. 하다못해 뭐 어깨를 짚고 이런 식으로 나중에 눌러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요게 얼핏 보면 얘보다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실속은 얘가 더 있는 거죠. 물론 뭐 주변 배석에 따라서 이게 좋을지 이게 좋을지가 좀 달라지는 부분도 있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수. 이 바둑에서 가장 악수다라고 생각하는 수가 바로 이수입니다. 눈목자. 눈목자에 여기 갖다 붙인 수. 이런 거 붙일 때 여러분 뭔가 그 모양에 대한 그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소목에서 날일자 붙일 때 붙이는 거예요. 근데 눈목자에서 여기 붙이는 거 혹은 여기 붙이는 분들이 좀 있어. 이거는 모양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야. 눈목자 때는 이런 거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야. 붙인 다음에 여기를 붙이는 거지. 이게 날일자와 눈목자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말씀드린 겁니다. 이거 무슨, 뭔 뜻이야 이거. 아까 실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화점에서 날일자 붙여져 있는 상황인데 입구자 걸침을 한 거랑 마찬가지죠. 인공지능이 아무리 그 우리의 바둑의 패러다임을 바꿔놓고 고정관념을 탈피시켰다 그래도 전 인공지능이 이쪽 걸치는 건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걸치는 건. 그만큼 이 수는 진짜 볼 필요도 없는 수란 얘기야. 그래서 눈목자에는 여길 붙이든 이런 걸 붙이는 수는 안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머릿속에 지우개 만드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고 나니까 뭐야 이게 백돌이 좀 이상하잖아. 제자리 걸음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승부가 좀 쉽게 끝났는데 이렇게 둘 거면 백이 최강수는 여길 두는 겁니다. 이제 끊으면 단수 칠 때 나가서 두는 건데 이제 장문은 이렇게 냈을 때 막으면은 이제 여길 치고 돌파하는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 잠깐만, 근데 완전 흑이 망했네요 이거. <laughs> 뭐, 뭐 한 거야? 이렇게도 망했네 흑이. 불과 이십 수도 못 봅니다. 초당 팔십 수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하죠 이제. 불과 이십 수도 못 봤어. 이렇게 되면 이거 흑이 이상하지, 이상하지 않을까요? 좀 <laughs> 너무 이상해 보이는데? 이렇게 막, 아니, 젖히면서 막을 수는 있는데, 어, 이거 잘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아, 이거 당연히 이상하겠죠? 이렇게 되면? 응, 이건 뭐, 너무 이상하다.
근데 여기를 이제 들어간 이유가 만약에 여기서 이런 거 가면 여기 젖혀는 게 좀 아프니까 그래서 이제 둔 건데 저도 좀 생각이 없었네요, 이거. 단수 치고 나갔어. 이거 씌웠으면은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이걸 들여다보고 붙이고 이런 거 이런 거, 아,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또 악수니까 여길 뭐 할 수가 없네. 원래라면은 이제 이게 교환이 없으면 이렇게 놓고 이으면 이런 걸 젖히고 뭐 미는 거 두 방 선수하고 무식하게 뭐 이렇게 둔다 뭐 이런, 어쨌든 이런 수가 있는데, 아니면 뭐 젖히고 맞고 이었을 때 뭐 이걸 넣을 거냐 이을 거냐부터 물어보고 그 다음에 쉬어가는 형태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런 걸 해버리면 그런 맛이 다 사라지는군요. 그냥 이어버리면 되니까. 결국에는 이게 무리라는 얘긴데, 그쵸? 이거 두고 쉬었으면은 무리수가 된다라는 얘긴데, 아, 근데 또 이런 것도 있겠다. 이걸 그냥 끄는 다음에 잡을 때 이렇게 넘어간다라고, 아, 이렇게 두는 게 또 있긴 있네요. 이러면 또 흑이 잘 됐지. 그죠? 그러면 여기서 끊었을 때 백이 이거라, 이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응수를 해야 돼요. 예를 들자면 이걸 뭐 여길 젖히든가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러면은 그때 이걸 나가면 또 얘기는 달라지겠네. 예를 들어 뭐 이거 교환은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먼저 한번 나가서 막으면 놓고 두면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어서 어, 요건 아까랑은 좀 다르죠. 여기가 끊겨져 있으니까. 어, 요렇게 되면 또 얘기가 다르네요, 확실히. 이건 흑이 둘만 할 것 같은데 왠지. 이거는 아까 같이 넘어간다라고 해도 여기가 끊겨져 있기 때문에 이건 흑이 좋습니다. 무조건. 빠지는 것도 선수고. 어, 그러면 이거 두고 여기가 또 나름 그 메리트가 있었네요. 근데 제가 중요한 건 수를 안 읽고 뒀단 얘기지. 저도 약간 그 감각적으로 많이 두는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둔 건데, 자, 어, 요거 괜찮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만약에 이으면 젖히고 이어서 이걸 두면 이제 여길 빠져서 사는 맛이 또 존재하니까 이렇게 되면은 백이 여길 이었을 때 고민 무지하게 할 것 같은데, 야, 이거 어떻게 놔야 될까? 이걸 늘면 어차피 이거 있으니까 이게 싫, 이걸 그냥 살려주기 싫으면 이거나 이걸 놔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일단 이쪽에 공배를 안 채운 것만큼 흑이 약간의 여유가 생겼으니까 음, 어려운데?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검토를 좀 해봐야겠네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변화가 너무 어렵고, 어, 요돌이 없을 때는 이제 두는 게 자주 나오는데 요게 있으니까 또 완전 얘기가 달라지네요. 음, 요거 제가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볼게요. 검토해보고 뭐 나중에 실전에 나오면 뭐 그때 쓰면서 설명드리면 되고, 뭐 시간이 좀 남는다 그러면은 강좌로 좀 올려드려도 되고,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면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요거는 제가 따로 한번 풀어볼게요. 음, 네, 근데 어쨌든 이런 거는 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거지. 이걸 해줄 이유가 없죠. 그냥 둘 거면은 차라리 여길 놓고 이런 걸 끊어간다든가 여길 밀어간다든가 해서 두면은 진짜 어려운 싸움이 맞죠. 막을 순 없잖아. 끊어진 약점이 두 군데나 있으니까. 야, 정말 백이 딱 안 되는 수만 골라둔 것 같아. 여기서 이거는 괜찮은데 최강수잖아요. 근데 여기서 요거 두고 여길 뛰고 찌를림 당한 다음에 늘어버리니까 수가 확 줄어버렸죠. 그러니까 정말 백이 안 되는 수만 딱 골라놨어. 하나, 둘. 원래라면 이게 엄청 어려운 싸움에다가 근처에 백돌이 좀 있으니까 백이 불리한 싸움이 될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정말 그 스스로가 불리하, 불리하고 싶어서 마치 환장한 듯이 좀 약간 그런 뉘앙스네요, 이건. 뭐 이때는 뭐 백이 아무리 뭘 해도 안 돼요, 잘 이게. 수가 흑이 은근히 많아가지고. 음. 이거는 이제 밀고 들어가면 이렇게 한 집 낸 다음에 두면 수가 엄청 늘어나잖아. 그래서 치중을 온 거죠. 근데 뭐 그냥 단순 수상전 들어가니까 뭐 이으면 그냥 바로 메꾸겠다는 얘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억지스러운 게 있긴 있어. 이거 젖혀서 두는 거. 이렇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억지죠. 패감도 없는데 지금. 이런 건 안 되잖아. 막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승부가 났고, 아, 일단은 이거 붙이고 들어가는 변화는 제가 추후에 한번 풀어보고요. 이거 말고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배우셔야 될 만한 수는 이 눈목자에서 한 칸을 다가가는 이유, 두 칸이 버젓이 있는데 한 칸을 가는 이유, 요거 하나랑, 그리고 우상귀 소목 눈목자 굳힘에서 붙여가는 이런 거는 안 된다는 거, 안 좋은 수라는 거. 요게 딱 우리 시청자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 아주 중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요거 딱 두 개만 배우실게요. 자, 그럼 이렇게 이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